위원님이 기록 작성, 아니 기록이 인계된 과정을 좀 메모하라 그래서 제가 형사과 직원에게 메모를 작성해서 좀 올려달라 이렇게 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종이 기록의 행방을 확인해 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확인하셨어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니, 질문에만 답하십시오.
그러니까
했습니까?
메모를 작성해오라고 해서 그렇게
누가 메모로 작성해 오라고 했어요?
아까 우리 서영교 위원님께서
제가, 제가 정확하게 파악해서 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는 서영교 의원님 하신 거고, 저는 정확하게 파악하고 오고, 그리고 <clears throat> 잘하는 직원을 본인이 잘 모르시면 잘하는 직원을 대동해서 오시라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
일단 내용 파악하셨습니까?
파악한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내용
파악해서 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지금 그럼 종이 기록 행방 모릅니까? 아까 거기 재판연구관에게 전달한 이후로는 모른다 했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종이 기록이 어떻게 됐는지 확인하라고 했잖아요.
그 이후 그, 그 이후의 기록은 제가 확인하고 싶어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확인할 수 있는 사람을 그러면 모시고 오든지.
누구인지 제가 모릅니다.
여기 법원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사무를 관리하는 담당 책임자라면서요.
일단 연구관실로 올라가면 선고가 기-, 이 사건은 연구관실로 올라간 이후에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해, 들어가세요.
판결이 선고된 이후에 기록이 내려왔기 때문에 그 과정은 제가 잘 모르고 직원도 잘 모릅니다.
정인. 그만하시고 일단은 들어가시고요. 행정처장님, 법원이 행정이 너무 엉망진창입니다.
예.
지금 당연히 고등법원에서 트럭 한 대 분량의 종이 기록이 올라왔는데 그게 행방을 아무도 모른다.
예.
이 자리에 있는 분이. 그럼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나중에 저희들이 확인해서 종합국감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구조가 어, 처음에
정확하게 확인하시고요. 종이 기록이 어디로 갔는지, 지금 최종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대법관들이 종이 기록을 다 읽었는지, 몇 부를 복사했는지 그 부분 정확하게 파악해서 나중에 질의할 때에 그때는 꼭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뒤에 부분은 답변 드릴 수 없는 사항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지금 종이 기록을 읽은 것은 그거는 이 대법원 판결이 절차대로 정확하게 이루어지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매우 필수적으로 중요한 사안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는 답을 해주셔야 됩니다.